대림초가 두 개가 켜졌습니다. 지난 한 주간 천년의 기다림으로 기다리셨죠? 네. 대림초가 한 개가 켜질 때마다 천년의 기다림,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 대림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대림 제2주일은 또한 인권주일이기도 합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지지하고 지키고 또 크게 발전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정된 주일입니다. 인간은 바로 그런 존재, 어떤 존재든 그 소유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자체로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너무도 고유하고 그래서 너무나 소중하게 창조되었다는 것을 상기시키고, 그래서 하느님이신 그분이 당신 몸값을 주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대림 시기를 지내면서 어떻게 이 시간을 보낼 것인가, 살아낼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함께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독서에서 바오로는 그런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고합니다. 여러분이 순수하고 나무랄 데 없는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날을 맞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는 의로움의 열매를 가득히 맺어 하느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대림 시기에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할까, 또 어떤 자세로 주님을 기다려야 할까에 대한 부분도 여기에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순수하고 나무랄 데 없는 사람으로 그러한 모습을 갖는 것, 그러면서 또한 의로움의 열매를 맺는 것, 이 대림 시기에 우리가 함께 이제 닮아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독서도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당신 영광 안에서 안전하게 나아가도록 높은 산과 오래된 언덕은 모두 낮아지고 골짜기는 메워져 평지가 되게 되라고 명령하셨다. 예, 높은 곳 또 낮은 곳, 평탄하게 곧게 되어라. 이제 복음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되어라. 골짜기는 모두 메워지고 산과 언덕은 모두 낮아져라. 굽은 데는 곧아지고 거친 길은 평탄하게 되어라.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이 대림 시기는 그런 뜻에서 하느님의 길, 주님이 오실 그 길을 곧게 만드는. 근데 그것이 외적인 것에만 있겠냐. 우리의 내적인 굽어지고 꼬여진 그 우리들의 마음은 해당이 되지 않겠냐. 우리들이 꼬여지고 또 위축되고 쪼그라들어 있는 그 마음도 곧게 펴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곧게 펴지지 않는다면 주님을 만나더라도 주님을 배우더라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할 수 있지 않겠냐. 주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것을 제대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이 거친 길, 굽어진 길, 또 꼬여있는 이 길들을 곧게 펴는 그 작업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이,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이 우리들에게 필요할까요? 먼저 우리는 대림 시기를 희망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희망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한다. 천년의 기다림의 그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가끔 우리들이 신앙한다고 하면서도 이 신앙생활이 정말 신앙인가 아니면 그냥 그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신앙인가. 신앙인의 모습에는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모습은 정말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신앙이 있는가 하면, 그저 마지못해 누구 때문에 눈치 보면서 그저 이 동아리 하듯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종교인이 있어요. 우리들은 이 물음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종교인인가 아니면 신앙인인가? 성사를 볼 때도 이 주일 미사도 그저 성사 보기 싫으니까, 성사 보면 안 되니까, 그거 어려우니까, 그래서 마지못해서 주일도 안 빠지려고 그러고 사람들 뭐 체면 치료라도 해야 되니까 이 단체 활동도 하고 마지못해서 이렇게 하는 최소한의 것만 하려고 하는, 그래서 더 이상 신앙이 나에게 충전되는 되어주는 그 에너지의 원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신앙생활을 기도를 통해서 내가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깨달지도 않고 그저 의무만 채우려고 하는, 그럴 때 나는 신앙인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가? 물론 신앙의 형태 안에는 이런 모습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들의 그 꼬여있는 마음, 제대로 된 곧게 되어지지 않은 그 마음들을 바로잡는 것이 이 시기에 해야 될 것이에요. 이 시기에 해야 될 것이, 그러니까 이 희망하는 것과 함께 우리가 제대로 돌아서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회개다. 오늘 세례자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였다고 얘기하잖아요. 주님의 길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내 마음에도 그렇지만 내 주변에 있는 이것도 돌이켜봐야 해요. 곧게 되어야 돼요.
이 곧게 된다는 것에서 최근 12월 3일 날 일어났던 우리나라에 큰 이변이 있었죠. 이러한 일들 바로잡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잡을 것을 바로잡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꼬여서 어떤 것이 어떻게 되는지 흥커러진 실타래처럼 이렇게 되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나 자신의 삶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곧게 내지 않으면 이렇게 헝클어질 수 있지 않는가. 대림 시기에 또 한 번 또 봐야 될 부분들이 바로 기쁨입니다. 기쁨. 무엇보다도 대림 시기는 기쁨의 시간이에요. 희망의 시간이고 회개의 시간이고 기쁨의 시간이에요. 주님 오실 날에 대한 기쁨의 시간. 이 기쁨을 놓쳐버리면 모든 것이 없어져 버리는 것이죠. 대림의 여정 안에 이 기쁨을 놓아버리면 더 이상 희망할 수 있는 힘이 없어져요. 대림에는 희망과 그에 따르는 기쁨이 따르는, 그래서 그 기쁨의 힘으로 희망하는 이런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큰 일을 하셨기에 우리는 기뻐하였네라고 화답 성경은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바오로 사도는 대림 시기 필리핀들에게 보낸 신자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기도할 때마다 늘 여러분 모두를 위하여 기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여러분이 첫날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좋은 일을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날까지 완성하시리라 나는 확신합니다. 우리의 기도 안에는 이 기쁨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을 왜 기다리는가? 이 기쁨의 날. 그러니 우리는 기쁨 속에 정말 기뻐해야 합니다. 그러니 기뻐하십시오. 거듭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주님 만날 날이 하루하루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성탄을 앞둔 대림 시기에 정말 이 기쁨을 우리가 함께 가져야 하겠습니다. 이 끝으로 대림 시기에 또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들이 바로 사랑의 부분, 사랑의 열매죠. 사랑의 열매. 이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 또 우리가 해방된 자로서 그리스도에게로부터 구원받은 자로서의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 이 사랑은 또 한편에서 그것을 실천할 때 겸손한 모습으로 실천해야 되겠죠. 군림하는, 그래서 뭔가 베푸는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셨고 나를 그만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도 사랑할 힘이 생겼습니다 라는 이런 마음으로 이 사랑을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이 대림 2주 우리는 인권주일을 지내고 있는데 이 인권 안에도 우리들이 이 교만한 마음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봐주고 그래서 최소한의 나에게도 그렇지만은 너에게도 이러한 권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믿음이 좋다고 정평이 나 있었는데 이렇게 죽어서 이제 하늘나라를 가게 됐습니다. 그곳에서 드디어 이제 예수님처럼 이렇게 머리가 쭉 내려와 있고 우리가 평소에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런 이미지의 사람을 탁 대면하게 됐어요. 그런데 너무나 반갑고 이래서 얼떨결에 이랬대요. 이 사람이 인사를 하면서 이름을 까먹어버렸기 때문에 주님이라고 원래는 주님, 예수님 하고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말씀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서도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고대하고 이 천년의 기다림으로 기다리는 주님을 만날 때 즉시 주님 하고 우리의 겸손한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신앙 또 우리의 믿음을 함께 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대림 2주일 또 다른 천년의 기다림으로 이 한 주간을 생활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